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스택스 코인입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 정보와 스택스 코인 세력 정보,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lockup 해제 일정까지 함께 전달해드려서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스택스 코인 같은 경우 최근까지 하더라도 좀 지속적인 하락이 나와주게 되면서 이 최근 저가 351원이라는 정말 큰 폭의 하락을 달성한 후에 현재 가격 510원대까지 회복해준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많은 분들께서 스택스 코인 앞으로 또 언제쯤 급등이 나오게 될지, 어디까지 상승이 나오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이 고점에 물리지 않고 수익만을 챙겨갈 수 있는지 지금 요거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신 상황인데, 제가 한 분 한 분 좀 케이스에 다 맞춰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먼저 스택스 코인 제일 중요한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현재 지금의 코인판은 세력에 따라서 가격이나 시세가 변동된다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요. 현재 스택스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이 특징을 좀 가지고 있고요. 결국에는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코인 정보들, 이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이나 포트폴리오 이런 일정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면서, 자, 이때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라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스택스 코인 바닥 깨지자마자 물량 쓸어 담고 다시금 또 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5배에서 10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고, 저희 홀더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손절하지 않고 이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스택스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해 놨으니까요. 정확하게 스택스라고 세 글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답장이 간다는 점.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급등이나 급락이 나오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좀 늦습니다. 이 늦을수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제로 제가 차트와 좀 비교를 해보면서 확실하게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받아보시고 크로스 체크까지 진행을 하시고 나면 훨씬 더 믿음이 가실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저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 받아보셔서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는데, 자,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택스 코인 왜 이렇게 기이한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자, 바로 대규모 lockup 해제가 곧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이전에 lockup되었던 물량이 풀리는 시기가 현재 구간이랑 겹치고 있다는 얘기고, 자, 이 시점에 공포를 조성해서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의도적으로 연출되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lockup은 위협이 아니라 세력들에게는 오히려 이 기회로 쓰이는 도구라는 거고, 개미들은 매도하고 나가는데 세력들은 지금 반대로 그 물량들을 싸게 바닥에서부터 모아가면서 상승을 유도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lockup이라는 게 뭐냐? 이 프로젝트 초기에 받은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지 못하도록 잠궈 놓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lockup이 해제가 된다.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물량이 풀리니까 던지게 될 거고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 그 공식을 깨는 정반대의 시나리오가 좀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보통 우리가 아는 흐름은 이렇죠. 자, lockup이 해제가 되고 대량 매도, 그리고 가격 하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세력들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는 게 이 lockup 해제 일정이 공개되자 먼저 급등을 좀 유도하고요. 자, 일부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시세를 흔든 뒤에 해제 전에 마지막 눌림에서 다시 조용히 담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이미 수많은 코인에서 반복된 전형적인 시나리오고, 자, 이걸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고 아는 사람만 붙어서 이 수익을 챙겨 나가는 겁니다. 자, 대표적인 사례인 리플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갈링하우스가 직접 시세를 좀 움직이면서 이익을 챙긴 적도 있었고요. 리플은 매달 정기적으로 좀 lockup 해제를 했죠. 그리고 그때마다 매번 패턴은 똑같았습니다. 이 해제 전에 공포심 조성을 하고요. 개미들 손절 유도하면서 해제 직후에 다시 조용히 매집을 하고 반드시 며칠 안에 반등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은 흐름이 여기서도 현재 똑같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고, 자, 그래서 이러한 흐름, 이 타이밍에 들어가도 되는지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물어봐 주시는데, 자, 우리가 이것만 알고 들어가면 여러분들은 여기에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정보를 토대로 고점에 좀 물리지 않고 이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이 구간의 수익을 전부 다 챙겨가기 위함인데, 이 lockup 일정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 다시 세력들이 다시 매집하는 그 자리를 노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lockup 해제 시점이나 그에 맞는 포지션 즉각 공유해드리고 실시간 정보까지 함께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걸로 뭘 팔려고 하거나 투자하라고 유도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어서 이 구독과 좋아요 바라는 마음에 이러한 정보를 좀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일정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정확한 lockup 해제 시점과 일정에 따라서 상승을 하게 될지 하락을 하게 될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이 세력의 다음 매집 구간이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이 될지 이 모든 걸 100% 무료로 정리를 해서 선착순 50명에게만 이 순서대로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혼자서 다 문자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유가 되면 50명이 넘더라도 좀 순차적으로 전부 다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시는데 30초도 걸리지 않고요. 이 정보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 어떤 리스크도 없기 때문에 한번 받아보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런데 지금 이 타이밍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게 좀 핵심이고, 그래서 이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이 이 수익을 먹는 거고요. 그 한 발 빠른 정보가 진짜 이 수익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 하나가 여러분들의 투자 타이밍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에 판단은 받아보시고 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